예, 다 알고 오셨겠지만 오늘 저희 교회가 안수집사 5분, 권사 15분을 뽑는 선거가 있습니다. 지난 17년 동안 현재 5번의 선거를 치렀고요. 오늘 6번째 선거를 치릅니다. 그러면은 3, 6, 18이잖아요. 3년에 한 번씩 선거를 한 셈이에요. 그렇게 지금 시무하고 있는 안수 집사님, 권사님이 현재 53명이고요. 은퇴하신 분들까지 하면 한 70여 분 되십니다. 저는 이분들이 우리 교회의 힘이고 우리 교회의 자랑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 일 중에, 목회 한 일 중에 가장 잘한 것이 있다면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을 많이 세운 것이에요. 처음 개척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읽을 때 교회에 안수 집사가 있고 서리 집사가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성경에는 서리 집사는 직분이 없거든요. 성경에 나오는 오늘 집사들은 이 안수 집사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성경대로 가야 되겠다. 그래도 이제 우리 교단의 헌법이라는 이런 것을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 교단도 계속 이 안수 집사 권사로 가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성경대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서리 집사님들을 권사님으로, 안수 집사님으로 세우는 일을 계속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권사님들을 15분이나 이렇게 세우려고 하는 것이죠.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이 투표를 통해서 이 운암신안교회를 더욱더 견고히 세워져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우리 김경자 집사님을 떠나보냈어요. 17년 전에 41살 나이로 우리 교회에 오셨을 때 정말 곱고 예쁘셨거든요. 그런데 정말 홀연히 떠났어요. 물론 오랜 투병 생활 하셨지만 저녁에 좀 잠이 좀 잘 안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장례를 치르면서 제 마음속에 이건 교인이기 이전에 가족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한 교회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에 오래 계신 분들 많아요. 17년 이상 저희 교회에 지금 계신 분들 많으시거든요. 오래 살다 보니까 교인이기 이전에 가족이더라고요.
부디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저보다 젊은 분들은 저보다 절대 앞서가시면 안 돼요. 저보다 젊은데 저보고 장래 치르라 가면 안 돼요. 저보다 연세 많으신 분들도 건강 관리 잘하셔서 저보다 오래 사시는 은혜와 복을 꼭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집사의 자격, 그리고 여자들은 이 권사를 말하거든요. 권사의 자격. 이거는 단지 집사와 권사의 자격이 아니라 오늘 예수를 믿는 목사인 저, 장로님들, 우리 모두의 자격이에요. 꼭 집사들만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권사들만 이렇게 살아야 되겠어요? 오늘 8절 봐보세요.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지 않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런 사람을 집사로, 안수 집사로 세우라 그런 얘기예요. 여자들도 11절에 이와 같이 정숙하고 정숙한 서리집사, 여자 서리집사를 권사를 세우라 그런 얘기예요. 모함하지 않고 남 모함 안 하는 사람 권사를 세우라 그런 얘기입니다. 절제하며 절제할 줄 아는 사람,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오늘 우리 서리 집사님들은 교인들에게 평가를 받는 날입니다. 내가 그동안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왔는지 여기에 대한 평가를 받는 겁니다. 그런데 저나 여러분 모두가 진짜 평가를 받는 날이 있거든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 그 심판이 평가를 받는 거거든요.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려면은 우리가 오늘 이 집사의 자격, 권사의 자격에 나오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오늘 권사로 선택이 되든 안 되든, 안수집사로 선택이 되든 안 되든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될 의무는 우리 모두에게 다 있는 것입니다. 오늘 투표에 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여기 안수집사 후보가 여러분의 진짜 가족이라고 생각하시고 투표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5명 뽑는데 5명 다 써달라는 얘기예요. 100점짜리를 뽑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후보들 중에 그 중에서 그래도 나은 사람을 선택하는 거예요. 조금 부족해도 내 가족이라면 한 표 주겠죠? 그렇게 투표를 해 주십시오.
권사도 15명을 다 써주시길 바랍니다. 수가 조금 많아도 내 가족이라면 다 쓰시겠죠? 유인물을 꼼꼼히 잘 보시고 15칸을 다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안수집사 5분, 권사 15분 세우게 해달라고 기도 많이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도를 이뤄주실 시간이에요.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이번 선거에 내가 안수집사로 권사로 뽑히지 않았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얼마든지 시간이 있고 기회가 있죠. 특히 우리 연세 많으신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제가 목사로서 보면은요, 다 그러신 것은 아니지만 개중에 어떤 분들은 권사님이 못된 것을 평생의 가슴의 한으로 그렇게 여기고 가신 분들이 계세요. 제가 많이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사실 그것도 있습니다. 장로님 못된 것을 평생의 한으로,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그렇게 정말 아쉬움을 가지고 살면은 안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목회하는 기간 동안에는 제 후임 목사님은 그분이 알아서 할 일이고요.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는 우리 교회에서 적어도 10년 이상 다니시고 주일 예배를 잘 드리시는 분들은 당에 추천을 해서 명예권사로 그렇게 다 세우려고 그래요. 그래서 연세 많으신 분들 중에 오늘 금년에 안 되면 나는 이제 기회가 없다 이런 분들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열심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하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예수 붙잡고 견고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은 운암신안교회 교인이면서 가족이에요. 목사인 아들이 친어머니에게 권면하듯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목사인 제가 동생이 친형님에게 말하듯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목사인 제가 형이 친동생에게 얘기하듯이 이 시간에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예수 잘 믿읍시다. 정말 예수 잘 믿어야 되겠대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설 날이 반드시 오지 않습니까? 오늘 선거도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움 없는 선거를 치릅시다. 선거 결과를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여러분 받아들입시다. 선택되신 분들은 겸손하고 또 겸손하셔야 돼요. 겸손해도 교만하다고 그래요. 내가 겸손하려고 해도 이 권사 되더니 고개 뻣뻣이 쳐들고 저거 봐봐 교만해진 거 이래요. 나는 겸손한다고 해도 그래요. 그러니 가만히 있으면은 다 교만하다고 그래요. 안 되신 분들 예수 붙잡고 믿음에서 흔들리지 마십시오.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이 운암신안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로 든든히 세워져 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일꾼 세우도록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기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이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세우시고자 하는 일꾼 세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부끄럽지 않은 정직한 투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머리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